안녕하세요. 여성을 위한 여성변호사 안귀옥입니다. 오늘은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공연을 하기 위한 그 세트를 설치하다가 그 작업자가 추락해서 사망한 사고에 대해서 우리 법원이 그 손해배상을 해줘라 라고 하는 판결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사례는요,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이제 공연을 하기 위해서 그 세트를 설치를 하는데 그 높이가 좀 특이했나 봐요. 뭐 7m 높이였고 리프트를 타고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다친 사고인데요. 이렇게 리프트를 타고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그 리프트의 어떤 그 열려있는 부위로 사람이 추락할 수 있다 라고 한다고 한다면 최소한의 우리 그 왜 공사 현장에서 보면 그런 사고 많이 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건설 현장에서는 반드시 작업자에게 안전장구 차지하게 하고 안전모까지 쓰게 하고 또 안전교육하게 하고 이러한 정도를 요구하는 그런 안전 의무를 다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번 그 사례인데요. 이 사례에서는 이 작업자가 이제 그 행사의 그 조연출가였다고 해요. 그래서 그 3층 높이, 7m 높이에서 올라가서 이제 붓으로 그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다가 아마 그 내려오는 과정에서 거기서 추락을 한 것 같은데요. 유족들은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안전장치에 대한 것을 했어야 되는데 그것을 소홀히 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사망에 이르게 됐다 해서 소송을 낸 거죠. 우리 법의 국가배상법 제5조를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. 여기는 공공시설 등의 하자로 인한 그 지자체, 국가단체나 지자체에 대한 책임을 적어놓은 건데요. 1항에 보면 도로, 하천, 그 밖에 공공의 영조물, 영조물이라고 하는 그런 시설 장비죠. 영조물의 설치나 그 관리의 하자로 인해서 타인에게 손해를 발생했을 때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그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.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물론 국가지방자치단체가 그것을 뭐 어떤 다른 데다가 이렇게 의뢰를 해서 했다라고 한다면 그 손해에 대한 직접 책임을 질 사람이 따로 있을 수 있죠. 그랬을 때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그 피해자에게 일단 손해배상을 해주고 그것에 대해서 진짜 책임 있는 사람에게 구상권을 행사할 수는 있습니다. 아무튼 구상권은 뭐 나중에 또 이제 손해배상을 어떻게 안분하는가의 문제고 국가지방자치단체는 손해배상을 해줘야 된다는 건데요. 여기서 우리 법원이 본 걸 보면은요, 그 공연장이 무대 중앙에 있는 리프트를 1층으로 내려서 장비를 싣고, 한번 우리 그 작업장에서 리프트 같은 거 내려와서 왜 이렇게 공사 장비 같은 거 실는 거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걸 다시 3층에 있는 공연장 무대로 올리는 방법으로 이 장비를 운반하게 되어 있는데, 이러한 그 공연장이 국내에서 다른 데서 찾아보기 어려운 구조다라고 법원에서 봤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좀 특이한 사례, 특이한 구조를 갖고서 있을 때 리프트가 내려갈 때 무대 위에서 작업하던 사람이 리프트 하강으로 발생한 그 뭐죠? 그 열려있는 문, 글로 추락할 위험성이 매우 높고, 이렇게 추락을 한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다치거나 사망할 수도 있다고 하는 건 누구나 쉽게 예측할 수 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에서 그 작업자에게 어떤 안전장구 혹은 뭐 안전에 대한 무슨 설명, 또 혹은 안전요원이라도 최소한 배치를 해서 그 사람이 사고를 당하지 않게 미리 예방을 해야 되는데 그걸 전혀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지자체의 책임을 물은 겁니다. 아, 참 가슴 아픈 일인데요. 아무튼 이런 추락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우리 사회가, 제가 항상 이 강의할 때마다 좀 가슴이 이렇게 먹먹해지는데요. 우리 사회가 좀 이렇게 안전에 대해서는 막연한 그 안정감을 가질 게 아니고 작은 위험이라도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예민하게, 조금 더 정말 이렇게 디테일하게 좀 뒤다봐서 그런 안정 불감증을 좀 예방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오늘 제가 이 주제를 선택한 겁니다. 이 법원에서도 그걸 같이 본 거죠. 그러니까 항상 세 가지를 요구하는 겁니다. 안전장비를 제대로 갖췄는가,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가, 그 다음에 안전요원이 거기에 배치되어 있었는가. 이게 이제 그 안전사고의 손해배상을 우리가 인정할 때 기본적인 내용이거든요. 그렇다면 거꾸로 얘기하면 이 세 가지를 그 행사자, 시행하는 단체에서는 이 세 가지를 꼭 지켜줘라 하는 겁니다. 사람의 생명은 무엇보다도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했습니다. 이 천하보다도 귀한 생명이 일을 하는데 최소한의 이런 안전 조치는 꼭 취해 주십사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도 저와 같은 의견, 다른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함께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